미친 view. 너무 예쁠 것 같은 카페를 발견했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지금 가보려고 하거든요. 동생이랑 가서 이따가 카메라 켜고 보여드릴게요. 아, 오, 대박이다. 말이 없었죠. 우와. 그렇지. 이 울리는 것도 너무 좋다. 야. 여기도. 음, 손 씻는 데가 왜 이렇게 예뻐요? 아, 식물을 위한 창도 너무 예뻐. 뭐야? 이 주변에 살면서 아셨어요?
몰랐어요.
<laughs> 어, 이런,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우와.
이렇게 얇은.
네. 음, 약간 그 크리스마스 나무 같아요.
음, 냄새는 안 나지만, 어, 여기 이런, 진짜 예뻐요.
음. 이게 근데 감성 전문점이에요.
나 약간 손에 꼽을 정도로 마음에 드는 카페야.
네. 저도요. 아니, 그리고 예쁜 카페들 이렇게 예쁜 카페 사람 엄청 많잖아요.
그래, 그래. 근데 모르잖아.
너무 한적하고 싶어.
아, 미쳤다. 돈이 안 되나? 들어가는 거? 아, 여기 걸터 앉아서 찍어도 되고, 그치?
음, 네.
여기, 여기 앉아서 찍어도 될 것 같아.
어, 네네네.
이거 머그샷.
음.
가볼까, 이제? <laughs> 아카시아 꿀, 벌꿀. <laughs> 우와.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음, 뭘까요?
피자 같은 건가?
피자 같은 거.
이건 뭐야? 허니버터칩?
아, 아, 그래요?
시식용이래.
어.
시식용.
근데 이것도 너무 사진 찍기 예쁘게 생겨서.
음. 시식용이래요. 음.
음.
음, 너무 맛있어요. 하나랑 저는 잠시만요. 아포카토 먹어보고 싶은데? 아포카토 네, 네.
집 개조해서
그런, 그런 거 같기도 해.
응.
아, 아까 여기 문이 화장실.
진짜 김승희.
어머, 미쳤나봐, 진짜.
옷장
아니, 진짜 버릴 공간이 하나도 없다는 게 너무 말이 돼. 잠깐만. 여기서 그냥 찍어도 되잖아.
<laughs> 아니, 좀 가까워야겠다. 잔이 이렇게 달라면.
어떡해. 나 그냥 여기서 살고 싶다. 오, 이 유리창 봐. 야, 너무 예쁘잖아. 여기 나만 알고 싶은 곳인데. 유튜브 올리지 말까요, 여러분? 여러분, 유튜브 올리지 말아요? 아, 너 이게 이 여기 컨셉. 그래. 뭐야, 진짜. 뭐냐고. 장난 아니다. 이렇게 딱 불. 이거, 이거 벌레도 예뻐 보이는데? 하늘의 벌레. 네. 네. 여기 자리 있어. 어, 앉아? 괜찮아? 근데 예뻐. 아, 나 친구들도 데려오고 싶다.
아니, 왜 이렇게만 들었어요? 분명 뭔가 막 이것저것 넣는
나 핸드폰 너 분명히 안 넣은 것 같은데 네가 넣, 넣었다는 거야.
아, 그래요?
그래서 아닌데.
분명 지갑이랑 이 화장품 세 개랑 핸드폰이랑 넣은 기억이 있네.
우리 쌍둥이.
<laughs> 어, 이거 보여줘요, 이거. H M H M.
아, 어딨지 그게?
<laughs> 앞에 공기 앞.
어.
언니 없어졌어요?
아, 있다 있다. 에이치 엠 이 제이. 보일라나요? 살짝 보이지요?
우린 오늘 보석을 찾은 거야.
너무 좋은데요?
응, 너무 좋다.
어.
때때 페레가 프랑스어로 고집센 아빠래.
어.
스럽게 해도 돼. <laughs> 손톱이 안 예뻐서.
이거 어떻게?
으, 똥손.
반대로 하면 괜찮죠? 여기가 <laughs> 제가 한번 부어줄까요?
네, 좋아요. 봅시다. 밖에. 이 투턱은 <laughs> 도대체
뭐야, 이렇게 턱이 내려졌어요.
어떻게 되는 거지? 근데 그 저기 김고은도 투턱은 있더라.
아, 그래요?
<laughs> 산골 그 나오는데 투턱 있더라. 안녕. 다음에 만나요. 또 왔어요, 여러분. 음, 채광 너무 좋지 않나요? 이런 카페 하나 가지고 싶다. 예쁘죠, 여러분? 여기 통창도 너무 예뻐요. 머리가 갈수록 자연스러워지고 있어요. 음, 아, 아예 벗으면 되는 거구나.
아니, 모공이 괜찮은 데가 못 찾았는데 여기 이거 사종인데 육만 사천 원이면 가격도 되게 괜찮네요.
음. 완전 괜찮다. 난 두 개에 이만 팔천 원이었어.
음, 네.
아, 그거 완전 싼 거야. 뭐야, 이거 그때 특가였나 봐. 응.
아, 저도 이거 스킨을 토너를 사는 게, 사놓고 아직도 쓰는 게 그때 특가로 네 개를 줬어요.
음, 이거 이번에 이걸로 사야겠다, 나. 뭐뭐 뭐 뭐야? 이건 이거랑 이거 쓰고 있거든? 얘네 둘은 뭐지?
음.
몰라. 맨날 하지.
이거 모공 음. 지금 다시 이렇게 하고.
왜 보이지? <laughs> 그전에는 <laughs> 아니, 네가 말해서 보이는 것 같아.
그죠? 안 보였는데, 그죠? 심지어 프라이머를 했는데도 보여요.
<laughs> 괜찮아. 왜냐하면 여기에는 안 보이거든.
아. <laughs> 어, 전재산 걸고 의사인데, 피부과 의사인데 막 만들었대요. 이렇게 문지르면은 다리털이 제거되는 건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 살에 면도기로 미는 것보다 살에 네, 피부 자극이 덜 될 것 같다고.
어. 하는 게 좋대.
어, 언니 쓰고 있어요. 쓰고 있으니까 확실히 느낌이 좋아요.
아, 느낌, 느낌, 느낌.
<laughs>
<laughs> 이 길로 깜짝.
네. 나를 먹고 다 안 꾸며도
응, 하겠지.
응? 그냥 뭐라 그러죠? 벌이에요?
엄청난 벌이.
마, 나방 언니.
뭐야?
어머.
화면에 나오나? 안 나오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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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laughs> 장난 아닌데?
<laughs>
So the sun can just stop hiding out. The windows will open and sing like birds that are spreading their wings. And I spot you right across the street, like a song that is playing just for me. We'll know and we'll smile as if we knew all this time I was waiting for you.
이제 집으로 갑니다.
Yeah, you're talking out. Mm, got a whole lot of words falling out, yeah, run your mouth. Ah, take your hold, deeper go, baby, go and show yourself. Nah, nah. Play a game, I'll be patiently waiting till time runs out. Getting close now. All the stories that you tell, what a beautiful imagination. And you should tell them about where you've been, who you're with, yeah, okay then. You go ahead and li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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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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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hey, hey, hey. Yeah, go ahead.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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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e, hey, hey, hey. Let's see Another excuse me. One more before I walk away. Do you hear yourself? Huh. All these strange explanations, why don't you give it up? What's your name? Is it love? Just a phase? No, keep it up. Huh. You were at your mother's, your brother's, whatever. I've had enough. But I guess I'll let you finish up. All the stories that you tell, what a beautiful imagination. Imagination. And you should've tell 'em about where you've been, who you're with, yeah, okay then. You go ahead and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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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Yeah, go ahead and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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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et's hear another excuse me. One more before I walk away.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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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Yeah, go ahead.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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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et's hear another excuse me. One more before I walk away.